틈이 적당하게 되면 방법이 없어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겉에만 쏘고 마는 거지 뭐. 위에서 한번 차이를 보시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목수 박종현 반장입니다. 제가 샤시 전문가는 아니라서 샤시의 등급이나 유리의 등급 이런 것들은 솔직히 잘 모르거든요. 하지만 목수들이 문틀을 많이 설치하다 보니까 우레탄 폼의 충진의 중요성을 좀 잘 알고 있어요. 샤시를 보시면 주변에 테두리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 샤시와 이 콘크리트 벽 이 사이에 이 샤시를 딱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간을 두고 이 샤시를 설치한 다음에 이 나머지 부분을 이제 우레탄 폼으로 충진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도배를 다 해놓고 나면 이 틈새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생겼고 그 안에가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없어요. 다 가려지기 때문에 이 샤시와 콘크리트 사이에 이 틈새가 우레탄 폼으로 제대로 야무지게 메꿔지지 않으면 보일러를 많이 떼도 집안이 항상 춥고 난방비가 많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틈새를 우레탄 폼으로 잘 메꿔주는 게 중요한데요. 이거를 잘 메꾸기 힘든 몇 가지 상황들이 좀 있습니다. 어떤 상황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몇 가지 좀 말씀드려볼까 해요. 이 우레탄 폼의 건은 요 앞에 주댕이가 요 손가락 굵기 정도만한데 이 주둥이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넓이가 가장 적당하거든요. 적당하다는 건 뭐냐면 이 폼을 쏴주기에 아주 적절한 틈새의 넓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laughs> 주먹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넓게 떠 있잖아요. 이런 데를 다 채워주기 힘든 이유가 뭐냐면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요. <laughs> 이게 한 통에 거의 한 5,000원 정도, 비싼 거는 뭐 8,000원, 10,000원 정도 하는데 이게 틈이 넓으면 넓을수록 이 우레탄 폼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메꿔주기가 힘든 거예요. 이렇게 틈이 적당하게 되면 한 번만 쑥 싸주게 되면 얘가 이제 넓게 충진이 잘 되죠. 근데 이 틈이 넓게 되면 한 번에 이게 안 되고 여러 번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근데 아무리 이렇게 틈이 넓어도 채워야 될 깊이가 좁게 되면 조금 넓더라도 이제 한 번씩만 하면 되니까 괜찮은데 이 샤시의 폭이 22cm 정도나 되거든요. 쉽게 이야기하면 채워야 될 것도 굉장히 깊다는 얘기예요. 넓고 깊은 데를 채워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기술을 쓰는 행위 자체도 조금 번거롭고 힘들고 이 우레탄 폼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채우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여기를 다 채워주려면 굉장히 많은 폼이 들어가거든요. 한번 보세요.
거의 반 이상 단 것 같아 지금. 제가 이걸 쏘기 전에 한 통을 새 거를 넣어서 이제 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한 라인을 다 채우니까 <laughs> 다 썼어요. 이게 한 라인에 한 통이 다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틀을 하나 설치를 할 때 한 통 정도 이제 들어가면 딱 적당한 양인데, 이렇게 틈이 많게 되면 굉장히 많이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방법을 또 쓸 수가 있냐면, 저 윗부분은 지금 한쪽은 깊이 야무지게 채운 부분이고 한쪽은 이제 뒤에서 한 겹만 이제 쌓아놓은 데거든요. 위에서 한번 차이를 보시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실 거예요. 저기는 이제 깊숙이 폼을 다 채워 놓은 상태고요. 저 뒤쪽은 샤시 고정을 위해서 제일 뒤편만 어느 정도만 이제 쌓아놓은 상태인데, 저기 지금 햇빛 비치는 거 보이시죠? 이 샤시와 콘크리트 이 틈새에다가 우레탄 폼을 아주 야무지게 다 채워줘야 되는데, 이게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끝부분과 이 부분만 <laughs> 이제 쏴주게 되는 거죠. 그럼 요 사이에서는 이게 꽉 채워진 것보다는 덜 따뜻하겠죠. 열손실도 많이 일어나고. 여기를 이렇게 다 채워줘야 돼요. 근데 한 가지 의문이 생기는 게, 애초에 샤시를 발주할 때 요 손가락 하나 정도 딱 들어갈 정도로 맞춰서 시공을 하면 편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샤시라는 거는 건물 구조에 맞게끔 이제 맞춰야 되다 보니까 바깥쪽은 정말 폼이 들어갈 공간도 없이 아주 좁지만 안쪽은 이렇게 넓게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틈이 오히려 너무 작을 때 이 폼을 쏘기가 힘든 거거든요. 폼 주둥이가 들어가줘야 폼을 쏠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틈이 좁은 데는 이 주둥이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laughs> 하냐면 이렇게 겉에만 이렇게 겉에만 싸주는 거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 겉에만 살짝 이렇게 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깊은 곳까지 쑥 들어가 줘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가니까 겉에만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이 우레탄 폼 건 살 때 보면 이렇게 스트로가 이게 들어있어요. 요게 있는 이유가 요런 틈새에다 요거 싸주라고 있는 거거든요. 요거를 요 앞에다 이렇게 껴준 다음에 이렇게 장착이 됐죠. 이 상태에서 요 작은 틈새로 이거를 쑥 찔러 넣은 다음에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쭉 싸주면 들어가죠. 여기서 쭉 이제 싸주는데 언제까지 싸주냐? 얘가 이렇게 흘러나올 때까지. 흘러나오는 게 눈으로 확인될 때까지 딱 싸주면 이 안쪽으로 이제 쭉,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쭉 퍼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좀 옆으로 가서 이 정도에도, 이 퍼지는 소리가 너무 좋아. 이 안에서 쫙 퍼지는 이 느낌이 와요. 소리가.
이런 작은 틈새들은 이런 스트로를 이용해서 이제 싸주면 되는데 귀찮아요. 네, 이거 진짜 귀찮습니다. 그리고 뭐 작업이 이렇게 막 매끄럽게 되는 게 아니고 보기에도 뭔가 좀 막 귀찮고 막 쪼잘해 보이잖아요, 작업이. 그리고 이런 스트로가 만약에 없다 하면은 방법이 없어요. 이런 걸 또 미리 준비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장애물이 있어서 좀 이렇게 뭔가 접근을 하기가 좀 힘든 경우도 있어요. 막 샤시가 이렇게 막 어떤 코너에 막 너무 붙어 있다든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에어컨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이 저 사이로 해서 <laughs> 이거를 다 채워줘야 되는데, 내적 갈등이 생기죠. 이럴 때 아, 겉에만 쏘고 말까 막 이런 갈등이 생기는데, 저 같은 사람도 이런데 돈에 직접적으로 연관된 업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겠습니까? 내적 갈등이 저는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건 인간으로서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아무튼 이게 이거 어떻게, 진짜 최악입니다. 최악. 깊이도 깊고 틈도 넓고 공간도 안 나오고 최악이에요, 최악. 여러분 이게 탁탁탁탁탁탁 하는 소리 들리시죠? 공간이 넓을수록 이 건을 이렇게 좌우로 좀 흔들어 주면서 쏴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샤시 프레임에 닿는 소리거든요. 또 이 공간이 너무 넓으면 한 번에 다 싸줄 수가 없어요. 한 번에 다 쏘게 되면 너무 이게 심하게 팽창을 해서 이 샤시를 지금 가고정해 놓은 상태가 변형이 될 수도 있고, 또 이게 너무 한 번에 많이 쏘게 되면 이게 폼이 쫙 흘러내리면서 또 망하게 되거든요. 여기 제가 아까 촬영하느라고 너무 급하게 좀 많이 쌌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흘러내려 가지고 이렇게 된 거 보이시죠? 너무 깊고 넓은 데는 좀 반 정도만 쏘고 다른 데 한번 쭉 돌아온 다음에 어느 정도 굳었을 때 또 싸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아까워라 이거. 이 샤시라는 게 이 우레탄 폼만 잘 쏜다고 좋은 것도 사실 아니에요. 이 샤시 자체에 그 성능적인 그런 등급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고 이제 성능이 좋은 샤시들을 쓰게 되면 똑같은 환경일 때 훨씬 따뜻하거든요. <laughs> 사실 일반인들이 그런 걸 쓰기에는 많이 부담스럽잖아요. 몇 천만 원짜리 샤시를 설치하면 뭐합니까? 이 주변에 폼 제대로 안 쏘면 100% 허당이에요, 그거는. 오늘 영상은 샤시를 설치하는 분들의 어느 정도 입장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 소비자들도 너무 이게 싸게 싸게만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일일이 챙길 수가 없어요. 시공을 불량스럽게 하고 사기꾼들도 많이 있고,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욕하는 건 당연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너무 싼 거 싼 것만 찾잖아요. 이런 샤시 브랜드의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뻔하기 때문에 이런 걸로는 어떻게 할 수 없고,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 것들로 소비자들을 <laughs> 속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 이런 부분에 대한 그런 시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꼼꼼하게 할 테니 다른 업체보다 50만 원, 100만 원 더 줘라 이렇게 하면 어떤 소비자가 그걸 인정하겠습니까? 꼼꼼한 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의 비용을 인정 안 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그런 상황이 이런 불량 시공을 만드는 원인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알려주고 이런 중요성을 알려주면 뭐 어떻게든 좀 <laughs> 이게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